여러분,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를 만난 자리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개발 속도를 재촉하지 않는다. 무슨 뜻일까요? 그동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엔비디아의 요구를 따라가기 바빴습니다. 더 빨리, 더 많이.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월 CES 이천이십오에서 상황이 역전됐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HBM 개발 속도가 엔비디아의 요구를 넘어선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경쟁의 역전이 아닙니다. 한국 반도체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임을 증명한 역사적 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 미국 라스베이거스 CES 이천이십오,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와 만난 뒤 기자간담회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그동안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개발 속도가 엔비디아의 개발 속도보다 조금 뒤처져 있어서 상대편의 요구가 더 빨리 개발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개발 속도가 엔비디아를 조금 넘고 있습니다. 언제 가서 뒤집힐지 모르지만 head to head로 서로 빨리 만드는 걸 하고 있다는 게 에이치비엠에 대해 나온 전체 얘기였습니다. 헤드투헤드, 박빙의 경쟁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건 겸손한 표현입니다. 실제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앞서 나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오 세대 에이치비엠인 HBM 쓰리 팔 단을 업계 최초로 납품했고 같은 해 시월에는 HBM 쓰리 십이 단을 세계 최초로 양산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씨이에스에서는 HBM 쓰리 십육 단 실물을 공개했죠. 최태원 회장은 자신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기술력은 이미 업계에 어느 정도 증명됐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도 우리에게 더 이상 개발 속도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에이치비엠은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이천십삼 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이 기술은 AI 시대의 핵심 반도체가 됐습니다. 에이치비엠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적층 구조. 에이치비엠은 디램 칩을 수직으로 네 개에서 열여섯 개까지 쌓아 올린 쓰리디 구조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기가짜리 디램을 열두 개 쌓아 이십사 기가바이트 용량을 만들었고 최근에는 십육 단까지 성공했습니다. 기존 그래픽 메모리 지디디알 식스 열두 개를 다 합쳐야 HBM 한 개의 용량과 맞먹습니다. 둘째, 고대역폭. 에이치비엠은 TSV 기술로 천이십사 개의 데이터 전송 통로를 가집니다. 지디디알은 서른두 개밖에 없죠. 데이터가 이동하는 도로가 서른두 개 차선에서 천이십사 개 차선으로 늘어난 겁니다. 병목 현상이 사라지고 AI 연산에 필요한 방대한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셋째, 근접 배치. 에이치비엠은 지피유와 한 개 기판 위에서 마치 한 칩처럼 움직이는 패키징 기술입니다. 연산 장치와 메모리 사이의 물리적 거리가 극도로 가까워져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빨라집니다. 게다가 에이치비엠은 전력 소모도 낮습니다. 이십사 기가 용량 기준으로 지디디알 식스 엑스 칩 열두 개가 최대 육십 와트를 소모하는데 HBM 쓰리 한 개는 최대 십오 와트밖에 안 씁니다. 사분의 일 수준입니다. 젠슨 황은 공개석상에서 여러 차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칭찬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의 협력을 통해 적은 메모리로 정확하고 구조화된 연산을 해 무어의 법칙을 넘어선 진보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아직까지도 우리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이 더 필요합니다. 엔비디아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선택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기술력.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십삼 년 에이치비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고 이후 HBM 투, HBM 투 이, HBM 쓰리, HBM 쓰리를 순차적으로 출시하며 기술 노하우를 축적했습니다. 현재 HBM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압도적 일 위입니다. 둘째, 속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경쟁사보다 육 개월에서 일 년 앞서 신제품을 출시합니다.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이 이천이십사 년 말에 에이치비엠쓰리를 양산할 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미 삼월부터 납품하고 있었습니다. 셋째, 수율. 에이치비엠은 제조 난이도가 극도로 높습니다. 디램을 십이 단, 십육 단 쌓아 올리는 과정에서 수율이 떨어지기 쉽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패키징 수율을 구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넷째, 용량과 성능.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쓰리 십육 단 사십팔 기가바이트를 개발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양산 예정입니다. HBM 높이 제한 칠백칠십오 마이크로미터를 충족시키면서도 용량을 극대화한 겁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치백, 에이치이백 그리고 최신 블랙웰 지피유는 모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을 사실상 독점 공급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HBM 시장 규모는 사백육십칠억 달러, 한화로 약 육십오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 중 엔비디아가 칠십삼 퍼센트의 구매 점유율을 차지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엔비디아 물량을 독점하면 에이치비엠만으로 오십조 원 매출, 이십오조 원 영업이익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HBM 신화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이천십이 년 최태원 회장은 경영난에 시달리던 하이닉스 반도체를 인수했습니다. 당시 반도체 업황 부진으로 대부분 기업이 투자를 줄이는 상황이었지만 최 회장은 적극적인 자금 투입으로 대규모 장비 설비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특히 HBM 개발에는 내부 반대도 심했습니다. 하지만 최 회장은 장기적 안목으로 투자를 독려했습니다. 에스케이가 단기 성과에 매몰되지 않고 과감히 미래 투자를 지속했기에 오늘날 HBM 신화가 가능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완공 예정인 용인 클러스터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생산 능력을 획기적으로 확대합니다. 용인 클러스터에는 커다란 팹이 네 개 들어가는데 한 개의 거대한 팹에는 청주 엠피피틴엑스 팹 여섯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규모입니다. 용인 클러스터가 다 완성되면 스물네 개의 청주 엠피피틴엑스 팹이 동시에 들어가는 셈입니다. 최태원 회장과 젠슨 황은 에이치비엠을 넘어 피지컬AI 협력도 논의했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란 로봇, 자율주행차 같이 AI 기술을 물리적 장치에 적용해 자율적이고 지능적으로 작동하도록 하는 개념입니다. 에스케이그룹은 오만 개 이상의 엔비디아 지피유를 탑재한 에이아이 팩토리를 구축 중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말 완공 시 국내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팩토리가 됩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엔비디아 알티엑스 프로 육천, 블랙웰 서버 에디션 GPU 이천여 장으로 산업용 AI 클라우드를 구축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엔비디아 옴니버스 기반으로 자율형 팹 디지털 트윈을 만들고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은 말합니다. 한국은 제조업이 강하고 제조업 노하우가 많아 엔비디아의 코스모스 플랫폼과 연관돼 앞으로 함께 해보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엔비디아는 전 세계 AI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엔비디아가 SK하이닉스 없이는 지피유를 만들 수 없습니다. 에이치비엠은 AI 칩의 심장이니까요. 한국이 에이치비엠으로 세계를 제패한 이 순간 다음 십 년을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는 무엇일까요? 단기 성과에 집착할 것인가? 아니면 최태원 회장처럼 십삼 년 뚝심으로 미래를 준비할 것인가? 이천이십칠 년 용인 클러스터가 완공되고 HBM 포 시대가 열리면 한국은 진정한 AI 반도체 강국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